똑바로 안 해?
대표님, 제가 이 다음 친구 진짜 괜찮은 친구입니다.
누군데?
그 엄청난 실력파 싱어송라이터인데.
너 이번 실수하면 죽어 진짜.
아, 근데 저기 실력은 괜찮은데 병이 좀 있다고 합니다.
아이, 실력인데 병이 뭔 상관이야. 고쳐주면 될 거 아니야. 들어오라 그래.
아, 예. 저 들어오십시오.
어, 나를 보아 나를 보아 나를 보아 날
오!
바라봐 바라봐 바라봐. 너를 보는 내 눈 속에 사랑이 내 본능의 고백발
너를 본 내 마음 본능의 고백 빨리 하라.
둘러싼 수많은 경쟁자 예싸움 솔저 수입 멘트 장전 발사기 전에 대건들이 불었나. 간장 공장 공장장 이퀄 공장장.
아! 야, 너 일로 와봐.
예?
야, 너 지금 장난쳐?
예?
어? 이상한 애를 데리고 와서 뭐하? 얘 저 왜 저래 저? 어?
아, 제가 그 병 걸린 게 지디병이 걸려가지고.
아, 모르겠네 정말. 야, 지디병이 얼마나 걸렸으면 저래? 어? 야, 너 가만히 좀 있어. 좀 정신 사나워 죽겠네 진짜. 야, 너 그 밑에 갖고 온 거 그건 뭐야 그거는?
대표님 선물 줄 거야.
어? 선물 가져왔어?
오유, 예.
그래, 제가 저 좀 정신 없어도 그래도 어, 인성은 좀 됐네.
오.
어, 그거 뭐 갖고 왔어요 선물을?
정장 공장 공장장 이퀄살 정장장.
아!
어유, 어유.
뭐 하는 거야 빠지?
아이, 아이 그래도 저기 이 친구가 팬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
팬이 많아?
그래서 뭐 우리 회사에서 그 나오는 뭐 기저귀 이런 거 광고 찍으면은 막 대박 날 수 있습니다.
아니 근데 애들 기저귀를 제가 저 그 광고를 할 수가 있어?
애기들도 전부 다 팬입니다.
확실해?
예, 예, 예.
야, 이거 애기 기저귀를 할 수가 있다고? 응?
어, 어, 지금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아, 내가 왜 오줌을 참는지 알아? 오줌 마려울 때 화장실 가는 거? 그거 멋없잖아. 너구나 착용할 땐 편하고 벗기에 쉬운 매직 팬티 하기스. 기스야, 나한테 한번 들어와 볼래?
이게 광고가 이게 맞아?
아니 애들이 환장합니다 이런 거 보면.
아니 애들이 완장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뭘 팬티 아무리 두꺼워도 그렇지.
이렇게 멋있게 걷다가도 아
<laughs>
음악 작업을 하다가도 간장 콩 <laughs> 공장 아
저 정신이 나간 거 아니야?
라면이 내 허기를 채워줄 때도
<laughs> 야!
어, 많이 쌌는데?
어! 누가 말 라면 먹다가 그 볼일 보는 사람이 어딨어? 라면 먹다가 누가 볼일을 봐?
뭐? 라면?
에?
라면인 건가? 라면인 건가? 라면인 건가? Yeah.
쟤 어디 뭐 고장 난 거 아니야 지금? 어?
아, 고자 공장 공장장 이퀄사 고장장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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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, 어?
어, 잡았다.
야, 너 이거 어떡할 거야? 너 이거 어떡할 거야, 자식아 이제? 어? <laughs> 아!
For you.
너 잡.
어.